합장을 해. 그러면 그 공산당은 자기들 뜻이 뭐예요? 공산당 모택동이 내는 뜻이 기본소득제야. 모택동의 사상이야. 기본소득제. 다른 말 바꾸면 배급이야. 내 말은 이 공산주의의 기본 경제주의가 이 기본소득제야. 지금 어떤 당에서 기본소득제를 들고 나와. 이 얼마나 한심한 짝이 있나? 응? 이 뭐 국민 배당금은 떳떳해. 내가 나라의 주인이니까 백오십만 원씩 배당금을 주는 거야. 맞아, 맞아요. 이거는 국민을 배급을 주는 제야. 기본소득을 나눠줘요. 그리고 그 공산당 간부는 더 챙겨. 배급 양도 다르고 질이 달라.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기본소득제는 공산당 간부 기본소득과 국민, 서민, 일반 사람의 기본소득이 달라. 차등제야, 차등제. 배급 물질 질도 다르고 양도 달라요. 맞아, 맞아. 그걸 뭣도 모르고 기본소득제를 주장해, 신인 앞에서. 에? 내가 무슨 국민배당을 만드니까 무식한 놈이 만든 줄 알아? 모든 세계 정치를 인수분해 완전 방정식 미적분까지 뽑아내가지고 만든 제도야. 세계 최고의 경제학 박사 하이에크나 이런 이런 인간들이 내 앞에 와서 어떻게 고개를 들 수 있노? 케인즈가 국가주의, 경제정책, 거시적 경제, 하이에크의 미시적 경제, 이게 바로 누가 주장한 거예요? 이거는, 이런 제도는, 이거는 공산주의에서 혁명을 위해서 만든 제도야. 혁명을. 근데 내 말은 이거는 창피해. 기본소득을 국가에 의지한다는 거. 그거는 우리가 인간이 가야 되는 거는 언제나 무위에 들어가야 돼. 의지함이 없어야 돼. 이걸 다른 말로 바꾸면 뭐야? 무위가 자립이야.
자존이야. 스스로. 그래 안 그래? 이거는 자존심 상해서 못 받아. 자존에 훼손돼. 우리 아버지가 기본소득 받고 산다. 뭐 기분 좋을 거 있나? 그 자식 보는 앞에서 그건 무슨 창피야. 자존에 걸려. 자존감이 훼손된다 이 말이야. 자존감 자체가 훼손돼요. 자립심을 훼손한다니까. 무슨 이해가요? 이거는 자, 내가 새마을운동 자조에도 위배되는 거예요. 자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조, 자립, 자존, 이거 걸리는 거야. 이 기본소득제가 뭔지도 모르고 기본소득제 하는 정치인들을 볼 때, 아, 참 저렇게 공부도 안 하고 어떻게 정치를 한다고 내가 아주 입에서 거품을 물어요. 이거는 국민 각자가 직장에 다니면서 기본소득을 버는 거야. 무슨 이해 가죠? 이게 일괄적인 기본소득을 보장해 주는 데는 그걸 공산 배급제라고 그래. 그래서 한 가지 공짜가 붙어 있어. 공동으로, 공동생산, 공동분배야. 배급제란 말이야. 에? 공동생산. 아니, 공산이 아니고 공동생산. 이 말은 한 가지 말하면 공동생산, 공동분배, 공동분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공동생산, 공동분배. 이것이 기본소득제야. 맞아, 맞아요. 어. 그런데 이 자본주의 국가에서 공동생산, 공동분배가 가능하나? 안 되는 거예요. 각자 생산, 각자 능력에 따라서 소득이 많은 사람, 적은 사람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대체한 것이 세금 제도야. 많이 번 사람 세금을 더 걷다가 이렇게 해서 자본주의라는 분배 방식을 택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소득제는 이미 우리는 차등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자기의 능력에 따라서 소득을 많이 올린 놈은 소득을 많이 내놓고 분배를 많이 하고, 적게 올린 사람은 혜택을 국가로부터 가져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거 할 수가 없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제도의 문제점은 인간들이 발전이 안 된다는 게 문제야. 발전이 없어요.
그런데 하이에크가 천구백구십이 년에 중국에 가서 모택동이 등소평이를 만나서 등소평 씨가 아이 하이에크를 초청했어. 아, 우리 중국을 어떻게 인민들을 좀 먹고 사는 너무 가난해가 이거 문제가 많습니다. 너무 이 배급, 배급줄 양식이 없어요. 아니 땅이 이렇게 넓은데 왜 배급줄 양식이 없어요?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안 해요. 그래요? 그러면 농사진 거에 절반은 개인이 써라. 나머지만 공출을 하겠다. 그게 세금이야. 세금 아니야? 절반은 누구가 쓰고 그 논에서 나온 절반은 공출을 한다. 그리고 배급제는 그대로 한다. 아, 이러니까 죽기 살기로 농사를 짓는 거야, 농민들이 그냥. <laughs> 한마 땅이 있는 데서 전체 소출해서 얼마만 국가에서 가져가겠다. 이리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공산에서 공산이 안 돼버린 거지. 공산이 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수정주의야. 공산주의를 수정했다. 사회주의의 수정사회주의다. 아, 이래가지고 등소평이가 걸려들었어. 중국 인민들한테. 뭐에 걸려요? 수정주의자다. 어? 자본주의 이론을 가져왔다. 자본주의 이론을 중국에다 도입했다. 이래가지고 범법 절반은 시장에 내다 팔아가지고 각자 쓰게 하세요. 그러면 삽니다. 그러니까 하이에크의 신자본주의지. 딱 등소평이가 이걸 받아들인 거야. 그래가지고 중국이 시장이 생긴 거지. 이렇게 하면서 중국이 잘 살기 시작해 간 거야. 알겠죠? 어. 알겠지? 어. 그래서 이 기본소득제를 지금 떠드는 사람들은 허경영 유튜브를 좀 참고하시기 바래. <laughs> 자기의 소득이 자기가 정하는 게 자본주의고 자기의 소득을 국가가 정하는 게 공산주의야. 국가가 정하는 소득이 기본소득제야. 그 정도는 알아야지. 내가 주는 국가 정권 십사억, 국민 배당 정권, 국민주 십사억에 대해서는 배당금, 이거는 내 소유야. 맞아 맞아. 아버지가 야 가서 배당금 받아보라 이거 하고, 야 기본소득 가서 받아와라. 이건 뭐냐? 이거는 걸베이야. 이거는 걸베이 사상. 내가 명도양매, 밝은 길은 어두워 보이죠? 나아가는 길은 후퇴하는 것 같아 보이죠? 허경영이가 배 안에다가 여덟 명의 식구가 탔지. 노아의 방주지. 이 글자가 나오기 전에는 배 주자밖에 없었어. 배 주자밖에 없었어. 무슨지 알죠? 여덟 명의 노아가 타고 나서 여기 배 선자가 된 거야. 큰 배다 이것이. 그러니까 글자가 노아의 방주보다 먼저 나왔어. 신기하죠? 그렇잖아. 어, 마귀 마자도 마찬가지잖아. 마귀 마자도 실제 이 마귀 마자가 뭐요? 선악과 나무와 생명나무의 나무를 따먹으라고 귀신이 유혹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마귀야. 이거, 이거 성경의 창세기 내용이야. <laughs> 그대로 들어있단 말이야. 아, 그것만 있나? 예를 들어서, 아니, 이 자를 봐도 이게 기독교적 맞아, 안 맞아? 아니, 불교를 확장시킨 중국에서 모든 글자가 기독교하고 연루가 안 된 자가 없어요. 어, 성경에 내놓은 내용이 없는 글자가 없어. 아, 그것만 있어요? 그 말금자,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를 절대로 먹지 마라, 보지도 말아라. 그 말금자. 아니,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맞아, 맞아요. 아니, 일시무시 천부경에, 아, 이거 여자야. 이게 뭐예요? 여자의 자궁에서 하나가 나왔다는 거야. 천부경. 맞아, 맞아. 일시무시. 맞아, 맞아. 그러면 여자의 자궁, 이 계집 여자 맞아, 맞아요. 어, 이게 자궁 태자야. 그래, 안 그래? 뭐 그러니까 이게 자궁, 여자 자궁에서 시작한다는 거야. 여자 자궁에서. 한 여자의 자궁에서 시작된 게 이게 시작이야. 무슨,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모든 글자가 과학과 의학과 모든 신앙적인 걸 다 가지고 있는데, 심지어 아니 이거는 말이야, 오디자야. 오디자. 오디자 맞죠? 오디자에다가 과일 가자가 붙으면 뭐예요? 벗을나자. 선악과를 따먹고 나니까 내 옷을 벗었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야. 이게 나체할 때 나자잖아. 그러면 이 과일이 뭐예요? 선악과. <laughs> 선과 악을 알려주는 나무다 이 말이야. 아니, 선악과를 따먹고 나니까 옷을 벗었다. 그걸 깨달았다. 그러니까 나체. 나체할 때 나자야. 벗을 나자. 뭐 한문 글자는 다 보면 창세기 이야기야. 성경 이야기가 줄줄이 들어있어. 그런데 이 노아가 노아가 사막에서, 그 사막 지방 맞죠? 사막에서 배를 만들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미쳤다고 그러겠죠? 저 노아 저런 미친놈이 있나? 저런, 야 임마, 여 사막에 무슨 비가 온다고 배를 만드는데 일반 배도 아니고 이런 여덟 명이 들어가는 큰 배를 만들고, 사람은 여덟 명 들어갔지만 동물이 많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배를 만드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야, 미친놈아, 너 왜 그렇게 배를 만드냐? 아, 배를 만들었는 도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노아를 미친놈이라고 그러고 욕을 푸대기로 하고 말이야. 내가 옛날에 삼삼 공약을 내놨을 때, 아, 내보고 말이야, 결혼하면 일억 주고 애 낳으면 뭐 오천만 원 줘야 저런 미친놈, 저, 저 미친놈이야. 이래 나보고 사기꾼이래. 그 돈이 어디서 나와서 주냐? 근데 나중에는 가래로 막아야 돼, 가래로. 지금 주는 게 좋아. 내가 맨 그랬지. 그랬더니 미친놈이래. 그랬더니 요새 장가 못 가고 시집 못 보내가지고 난리고, 장가 가도 애 못 낳아서 난리고 안 낳아서 난리고, 이런 초등학교가 이십 년 사이에 삼천육백 개가 없어진 나라, 이게 쟤네 나라에 망하는 나라지? 망하는 나라야. 그러면 내가 이렇게 말을 해주면 알아야지. 내 말을 알아듣는 사람은 저기 정인태 교수, 정인태 교수, 그 사람 내 말을 알아.